뭐 예를 들면 키오스크 같은 리테일 매장 장치들에도 들어갈 수 있고요. 햄버거 세트 하나 주는데 음료는 오렌지 주스로 바꿔주세요. 간단합니다. 내가 만 원이 있는데 이거를 그냥 좀 많이 배불리 먹고 싶어. 그러면 어떤 걸 메뉴를 보여줄 수 있어? 가능할 수도 있죠. 휴머노이드에 대한 부분들이 사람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고 그걸 따라하는 데 있어서의 시간이 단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엘엘엠은 Large Language Model인 거고, 이제는 Large Behavior Model, 그래서 엘비엠이라는 유튜브 영상만 보더라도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또 제일 어려운 골프, 이미 그 영상만 보더라도 충분하다.
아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코파일럿 노트북 같은 것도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제가 갤럭시를 쓰고 있는데 네. 일주일 전인가요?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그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선보였던 신제품에 들어갔던 기능들이 이제는 예전 버전에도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조금씩 이제 확실히 바뀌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이게 어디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뭐 예를 들면 키오스크 같은 리테일 매장에서 발생하는 장치들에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사람들의 개인적인 공간으로 쓰이고 있는 자동차, 그런 공간, 그런 장치들의 에이아이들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일부 완성차 회사들은 그런 서비스를 넣겠다라고도 공개하게 발표를 한 적이 있고요.
확실히 자동차는 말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탑재가 되면은 꼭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되더라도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뭐 자동차 안에서 어떤 제한된 명령어라든지 task들은 진행할 수가 있겠죠.
와, 그리고 진짜 키오스크 너무 좋네요. 이게 지금은 사람한테 주문을 하다가 너무 어려운 유아이로 주문해야 된다고 많이 좀 욕도 먹고 있잖아요. 접근성 면에서 이거는 좋지 않다. 근데 그거를 보완해 줄 수 있게 되는 거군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햄버거 세트 하나 주는데 음료는 오렌지 주스로 바꿔주세요. 간단합니다. 네. 근데 만약에 그걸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려면 세트 하나 선택을 하고 음료 변경 버튼 눌러야 되고, 그걸 유아이로 만든다고 하면 되게 복잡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음성 형태로 한다라면, 아, 이 사람이 버거에서 음료를 한다. 근데 더 중요한 프롬프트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현재 만 원이 있는데 이거를 그냥 좀 많이 배불리 먹고 싶어. 그러면 어떤 걸 메뉴를 보여줄 수 있어? 가능할 수도 있죠. 사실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기존의 키오스크라든지 사람한테 주문하는 방식과는 다르게 새로운 형태의 메뉴에 대한 어떤 부분들, 세트의 구성, 상황에 따른 대응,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새롭게 나오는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저 키오스크까지는 생각을 많이 못했는데 키오스크에 에이아이가 탑재되는 것만으로도 진짜 큰 변화가 있을 수 있겠군요.
갤럭시 폰에도 이미 들어갔다고 얘기하셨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 나와 있는 기능보다 더 많은 기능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지난달에 나한테 전화를 많이 걸었던 다섯 명을 알려줘.
가끔가다 궁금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그거 하려면 어떻게 되나요?
하나하나 <laughs> 제가 검색을 해봐야죠.
콜 로그를 뭐 어떻게 딴다 해서 로그에 대한 걸 또 정리해서 뭐 엑셀로 빈도를 본다든지 이렇게 되는데, 제가 보기엔 에스엘엠이면 충분히 잘할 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무슨 그래픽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현재 나와 있는 어떤 칩셋 수준이면 스마트폰의 성능이면 충분히 하고도 남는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혹시 단축어라든지 자동화 기능 쓰세요?
자동화 기능이요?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sequential하게 조건이 되면 if then then else처럼 해가지고서 이렇게 하는 기능들 있잖아요.
네.
대부분 지금 스마트폰에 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잘 안 쓰거든요.
네.
왜냐하면 그게 의외로 만들기가 어려워요. 소셜 가면 그런 단축어 기능들 잘 정리해 놓으신 분들이 있긴 한데, 그거 말고 제가 제 마음대로 쓰고 싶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기상 알람을 딱 끄면 그날 기온을 확인해서 날씨가 추우면 몇 도 이하면 옷을 더 두껍게 입어라 라고 얘기를 해준다던가.
그런 게 됐나요?
아, 지금도 사실 그거 됩니다.
<laughs> 안 돼요.
예, 기상 버튼을 끄면 현재 아침 기온을 얘기해주는 정도는 있어요.
<laughs> 오. 오.
근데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그쵸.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쉽지 않죠.
네.
이미 스마트폰에 있는 기능인데도 왠지 좀 어려워요.
어. 어.
근데 만약에 에스엘엠이 들어가면 간단하게 수행할 수 있죠.
루틴 기능 이런 게 있다고는 알고는 있는데 처음에 그거 나왔을 때 몇 번 해봤더니 조건을 제가 기억해야 되는 것도 귀찮더라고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활용하면 좋은데 사실 그거를 만드시는 분들이 그렇게 쓰기 어렵게 일부러 만든 게 아니라 그거를 설정하고 일반인이 쓰기에는 아무리 예쁜 유아이라도 어렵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런 에이아이 엣지 기능이 들어간다면 쉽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의 활용도도 훨씬 높아질 수 있는 거군요. 이게 아까 키오스크 저희가 이야기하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키오스크도 생긴 거는 얘는 그냥 화면만 있는 애지만 얘도 움직일 수 있게 되면은 로봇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바퀴가 달리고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죠.
공항 가면은 디스플레이 달려있는 로봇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걔가 사실 똑똑해지면은 이제 로봇이 되는 거일 텐데 이게 확실히 로봇 쪽이 이제는 관심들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기업들도 많이 관심을 가지시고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거는 테슬라, 엔비디아, 아마존 이런 회사들이 산업 현장에서 예전처럼 로봇 팔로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끔 로봇들을 훈련시키고 있다 정도까지 많이들 아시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앞으로 어떤 스텝으로 변화돼 나갈까요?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 보면 브레인 역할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거의 어떤 물리적인 세계에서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장치로서 로봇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테슬라, 그 다음에 엔비디아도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고, 그 외에도 뭐 일본 예전부터 소니라든지 아니면 샤오미조차도 사실은 휴머노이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많이 언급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피겨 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여러 회사가 아마 투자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피규어 에이아이는. 마이크로소프트는 또 추가적으로 생추어리 에이아이라고 해가지고선 캐나다에 있는 로봇 휴머노이드 회사인데 이제 그 회사에도 전략적인 투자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휴머노이드에 대한 부분들이 과거에는 기계공학적인 측면에서 해서 사람을 도와주는 측면이었는데, 이제는 이런 휴머노이드에 대한 부분들을 생성형 에이아이가 결합이 되면서 얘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야말로 특정 목적을 위한 어떤 로봇이 아니라 다용도 목적으로서의 로봇이 사실은 좀 더 다시 의미를 부여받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전까지 로봇 연구하시던 분들은 좀 되게 허무하실 것 같아요.
아니, 여전히 <laughs> 로봇에 대한 부분들은 더 발전돼야 되고 하긴 하지만, 이 브레인 역할이라는 것이 어떤 실제 적용되는 부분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고 그걸 따라하는 데 있어서의 시간이 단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LLM은 Large Language Model인 거고, 네. 이제는 Large Behavior Model, 그래서 엘비엠이라는 이런 형태대로 얘기도 되고 있거든요. 이미 사람의 행동을 보여주는 디지털 데이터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영화 영상만 봐도 그렇고, 그 다음에 현재 디지털 미디어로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행동, 작업장에서 하고 있는 작업자들의 행동, 이런 것들을 굳이 다 가르치지 않고 그걸 데이터화 시켜서 여러 개의 변수에 대한 것들을 로봇한테 가르치는 거죠.
우리가 십몇 년 동안 유튜브라는 곳에 모든 영상들을 남겨놨군요.
아, 그렇죠. 유튜브 영상만 보더라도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홍 기자님 스케이트보드 타실 수 있는지 아닌지 모르긴 하지만 그걸 만약에 우리가 배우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네.
따라하고 하는데 그래도 잘 못하거든요.
네.
또 제일 어려운 골프, 사람들 그거 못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시간을 쓰고 있어요. 근데 그 수많은 골프 선수들의 피지에이라는 경기를 로봇한테 보고선 공을 어떻게 줍고 티샷에 티를 어떻게 올리고 어드레스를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 한다라면, 골프 전용 로봇을 만드는 게 아니라 휴머노이드가 골프 선수처럼 골프 티 라운딩을 하게 함으로써 완전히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데, 데이터가 추가로 필요하느냐? 이미 그 영상만 보더라도 충분하다.
캐디는 금방 바뀔 수 있겠네요.
캐디 역할 같은 경우도, 예, 예를 들면 지금 쓸 수 있는 거는 뭐 거리 측정기 용도로서 기계를 쓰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휴머노이드 캐디가 이렇게 붙어서 공도 놔주고 네.
네.
공 위치도 추적해주고 <laughs> 클럽도 자동으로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충분히 가능하겠죠.
어, 진짜 그렇군요. 그렇게 되면 지금 일단은 산업 현장에 먼저 쓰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산업 현장이 아닌 일반적으로 넘어오는 것도 곧 이루어질까요? 아니면 좀 시간이 걸릴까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테슬라를 통해 가지고서 가정용 로봇을 제공하겠다라고는 얘기는 했지만, 이제 이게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안정성적인 측면, 로봇이 실제 사람과 같이 있는 공간에서 안정적으로 그 움직일 것인가, 그리고 오류 상황에서 얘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안정성 테스트에 대한 부분들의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프라이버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달려있고 프로세서가 달려있고 게다가 이동이 가능하고.
뭐 하다못해 요새 노트북에 카메라 있는 것도 뭔가 붙여놓으신 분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혹시 촬영되고 이럴까봐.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확실히 좀 걱정되겠군요.
프라이버시 문제와 안정성 문제는 분명히 걸림돌이 될 거고요. 근데 장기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런 문제들은 해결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프라이버시 문제는 에스엘엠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절대 이 안에서 데이터가 나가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 외에도 많은 장점들이 누릴 수가 있다게 된다라면 사실 뭐 당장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출산율 저하로 인해서 일할 사람이 없는 부분들도 있고, 근데 그러면 그런 노동력을 대체하는 수단 용도로 사실 로봇 쓸 수 있지만 가정 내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왜냐면 육아라는 과정 자체가 상당히 힘든데 엄마가 애를 키울 수 있지만 나머지 일은 로봇한테 시킨다든지 그러면 음.
그렇죠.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러네요.
이랬을 경우에 누군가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직면했을 때 그때부터 논의를 하는 거는 상당히 늦을 수도 있습니다. 기술적인 한계를 좀 분명히 해결이 된다라면 그거에 맞는 어떤 대응에 대한 부분들은 좀 일찍 논의가 돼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그 아까 로봇에 대해서 좀 여쭤봤었는데 거기서 한 가지 또 요새 아직은 얘기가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로봇이 이렇게 빠르게 발전을 하면은 로봇으로 파생하는 산업들도 좀 많이 생겨날 것 같거든요. 그쪽에 있어서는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로봇을 에이아이를 이용을 한다면 사실은 뭐 일단 산업 현장에서의 되는 부분들인데, 기존의 로봇들은 단일 목적 로봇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 제조 현장에서 쓰이고 있는 협동 로봇도 마찬가지인 거고, 가정에서는 청소 로봇도 마찬가지인 거고. 근데 이제 이거를 다용도 목적으로 할 거냐 아니면 단일 목적으로 발전할 거냐, 이거는 이제 산업계마다 환경마다 다를 수 있는데, 이걸 통해서 산업 현장에서 활용이 될 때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겠느냐, 또 그 파급 효과는 사실은 아주 클 수도 있고, 요리를 하는 로봇한테 예를 들어서 부품을 조립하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형태가 됐을 경우에 로봇에 대한 가치라든지, 또 하나는 얘가 어떤 지능에 대한 부분들을 가짐으로써 단순한 가드 역할이 아니라 좀 더 공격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성 또 분명히 생각, 예를 들면 국방, 공격 용도로 사실 쓰는 건 안 되긴 하겠지만 무기 체계 입장에서 만약에 로봇이 활용되는 것들을 어느 수준까지 허용을 할 것인가.
네.
사실 지금도 어떻게 보면 반 로봇 같은 기능들이 이미 사용되고 있거든요.
사실 무인 드론 이런 것도 사실 로봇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 이거를 어디까지 허용을 할 것인가에 대한 방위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조 산업 같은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조 현장에 들어갔을 때 노조와의 어떤 이런 가지 문제들에 대한 산업 효과도 사실은 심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거를 위험한 업무를 대신하게 된다라면 거기에 맞는 어떤 감독 역할로서의 인간의 역할이 있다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인간을 배제한 형태의 어떤 제조 현장은 사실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리테일 상에서도 아까 키오스크를 공항에서 뭐 안내하는 게 아니라 실제 물건을 판매하는 용도로서 로봇이 활용이 될 수 있다라면 그야말로 이십사 시간 네. 그리고 뭐 다양한 형태대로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산업에 미치는 효과들은 로봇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요리하는 로봇이 부품 조립도 할 수 있게 되면요. 대기업 같은 데야 로봇을 뭐 생산해서 산업 현장에서 쓰시겠지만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는 또 로봇을 여러 대를 배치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저희 집에 있는 로봇을 중소기업 가서 일하게 만들 수도 있겠군요. <laughs>
근데 아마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언급이 된 부분들도 있지만 음. 로봇세라는 형태대로 그런 형평성을 갖추는 시스템으로 사회가 아마 합의를 이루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면 상당한 불균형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로봇을 사용을 하되 거기서 오는 효율성이 어떤 경쟁적인 입지가 아니라 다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형태대로 기반이 이루어져야 되지, 그렇지 않다라면 사실 조금은 위험할 수도 있고요. 좀 근데 어찌됐든 현실적으로 이 로봇의 지능이 탑재됨으로써 얻는 이득은 분명히 있지만 그걸로 인한 또 다른 문제에 대한 부분들도 역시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로봇도 지금 소프트웨어 덕분에 갑자기 확 성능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생성 에이아이라는 기술 때문에. 근데 생각해보면은 로봇이 말을 할 수도 있고 뭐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수도 있으니까 얘가 집에 하나만 있으면 집에 있는 뭐 티비를 대체할 수도 있는 거고, 로봇한테 오라 그런 다음에 티비 틀어봐 해서 볼 수도 있는 거고, 얘가 음악을 틀어줄 수도 있는 거고, 얘가 또 소프트웨어가 탑재되면은 또 다른 세상이 벌어질 것 같거든요. 혹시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쪽 시장도 보시는 겁니까?
저희가 Sanctuary 에이아이 같은 거 보게 되면 상당히 많은 복잡한 task를 구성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그냥 단순하게 커피를 내려줘가 아니라 집에 들어가서 커피 머신 찾고 커피를 찾아서 갈은 다음에 머신에 넣고 이런 복잡한 task를 하는 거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화재 현장에서 사실은 사람이 들어가서 구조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로봇들이 들어가서 구하려면 로봇이 실제적으로 자기가 위험물을 피해가서 판단하고 구조자를 구출하는 것까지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런 측면에서 연구 개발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 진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려면 말은 쉽지만 예를 들어서 상황을 인지해야 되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multimodal. 여기는 현재 어떤 현장인 거고 어떤 위험 요소가 있고 어떤 상황이면 내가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근데 이런 것들이 되려면 결국 multimodal은 지금보다도 조금 더 발전해야 되고, 그리고 더 빨리 발전해야 되고 LLM과 에스엘엠이 같이 결합돼서 이 로컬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판단할 수 있는, 그래서 더 성능 좋은 엔피유, 지피유, 그 다음 성능 좋은 메모리, 이런 부분들이 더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 현장에 사실은 이걸 기반한 파급 효과는 상당히 크고 아직 완벽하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긴 합니다.
더 많이 발전을 해야겠죠.
엘비엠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되면은 로봇이 돌아다니면서 배우는데 혼자 배우는 게 아니라 각 로봇들이 배우는 것들을 또 합산해서 얘네가 똑똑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마 뭐 이미 학습된 모델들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어떤 그 행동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탑재된 모델이 나올 거고, 그 모델들을 이제 누군가 다운로드 받아 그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형태대로 가겠죠. 아마 실제 운영되고 있는 현장에서 학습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이제 테슬라 같은 데를 보면은 <laughs> 계속적으로 이 데이터를 또 해서 또 학습에 더 이용을 하잖아요.
새로운 윤리규약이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촬영을 하면 안 된다거나 뭐.
뭐 안 된다거나 했을 경우에 어떤 식으로 뭐 노티가 가야 된다거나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변화적인 요소에 대한 규제나 아니면 합의, 동의 뭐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와, 이거 정말 우리 생각해 봐야 될 게 너무 많네요. 요새 에이알 글래스 이런 쪽도 지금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어서 이번에 구글의 아스트라인가요? 그것도 네. 안경을 썼을 때 소통하는 거에 대해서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 같은 경우도 이제 multimodal이 되면서 스마트폰을 갖고 하지만 상황을 얘가 보고 그걸 또 데이터로 남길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로봇이 되고 또 다시 로봇이 인간 세계에 들어오고, 정말 생각해야 될 게 많군요. 우리가 정해야 될 것들이, 룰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생각하는 게 그렇습니다. 지금 엘엘엠이나 아니면 생성형 에이아이도 못 쓰게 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
근데 그렇다면 어느 국가나 아니면 어느 단체나 어느 조직은 사실은 엄청나게 빨리 진행하고 있는 게 현실이고 보고요. 그리고 어느 기술보다도 더 진보의 속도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반면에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존재에 대한 어떤 이 가치에 대한 걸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 격차가 사실은 아주 빨리 벌어질 거라고 봐요.
음.
근데 이게 만약 한 단계 더 뛰어넘어서 로봇에 대한 부분을 간다면 고려할 요소들도 많지만 이마만큼 그 부분을 빨리 가서 뭔가 성과를 이뤄내는 그런 단체나 조직 또는 국가도 탄생할 수 있다. 어느 국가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예를 들어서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국가, 하지만 제조 성능도 뛰어나고 에이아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근데 거기서 경쟁적인 어떤 모델이나 로봇이 나와서 그 국가가 제조 성능도 엄청나게 뛰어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삶도 편리하게 만드는 그런 게 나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네. 어. 네.
국가의 경쟁력이 증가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물론 이제 그것이 어떤 균형을 가지고 윤리의식에 대한 부분들도 되긴 해야겠지만, 이제 그랬을 경우에 사회가 어느 정도 신기술이라든지 이런 기술들을 받아들이고 빨리 합의를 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게 지금 판단에서 본다라면 중요한 순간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기술이 나왔을 때 빨리 수용을 하고 자기 걸 만드는 게 중요한데, 어? 이건 뭐야? 위협이 되네? 우리의 어떤 통제선에 벗어나네? 통제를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랬을 경우에 그 다음에 후폭풍은 사실은 행복한 결말은 아니더라.
그렇죠.
<laughs> 예.
특히나 언급해주신 그 국가 같은 경우는 지금 로봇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많이 투자하고 있죠.
네.
원래 제조업도 잘하는데 로봇에 투자를 많이 하니까 앞으로 얼마나 생산 원가가 또 싸질지 이것도 좀 상상이 안 될 정도고요. 그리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도 이게 얼마나 위험했겠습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안전벨트도 아무도 안 매고 <laughs> 달리는 차들이 많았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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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바꾸면서 안정적으로 사용하려고 룰을 계속적으로 변화해가면서 우리가 쓰고 있는 물건인 건데, 자동차를 그만큼 늦게 도입을 한 나라는 그만큼 뒤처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룰들을 우리가 빨리 하나하나 좀 정해 나가야 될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네.
아무튼 오늘 오랜만에 예, 이건복 상무님 모셔서 최근의 변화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여쭤본다고 하면은 올해 한 절반 정도가 지났는데 지난 일 년 반 동안의 변화를 봤을 때 한번 예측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개인적인 예측이라도 올해 말 정도 되면은 이런 이런 변화들이 좀 체감이 될 것 같다.
엘엘엠은 더 발전할 거다. 그러니까 지피티 포 오에 놀라셨다라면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 더 놀랄 만한 language model들이 나오고 또 성능도 엄청나게 좋아질 거다. 그런 측면에서 엘엘엠들에 대한 발전 속도는 상당히 눈부시게 더 발전할 거고, 또 반면에 에스엘엠도 더 가벼워지고 더 성능이 optimize 되고 아주 작은 장치에서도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올해 안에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날 것 같고요. 또 서비스 측면에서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엣지상에서 돌아갈 수 있는 장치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첫 번째 타겟은 스마트폰이겠죠. 네. 일반 사용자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스마트폰에 올라가는 스마트폰 기능들이 상당히 진짜 에이아이스러운 그런 기능들에서 얘를 통해서 뭐 정보도 액세스하고 대화도 하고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그런 서비스들이 사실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건 이제 업무적인 현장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뭐 노트북에서도 혼자 중얼중얼 떠들고 있으면 깜짝 놀라지 마시고 <laughs> 회의하거나 아니면 에이아이랑 대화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아.
하반기쯤이면 혼자 일하는 시대가 아니라 에이아이랑 같이 일하고 같이 사는 시대가 아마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의 상반기까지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 농담으로 많이 하잖아요. 안전벨트 꽉 매. 얼마나 지금 빨리 달릴지 몰라. <laughs> 이제 하반기도 어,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나겠군요. 아무튼 오늘 넓은 시각으로 이렇게 저희한테 또 많은 가르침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유.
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